네, 처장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거의 모든 상임위원들이 마약류 문제에 대해서 질의해 주셨습니다. 그만큼 마약 문제 시급하고 중차대하다는 문제의 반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마약 관리에 있어서 중독자의 재범을 막기 위한 사후 관리에서는 저는 총체적 난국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문제는 다음에 다시 한번 논의하도록 하고요. 식약처 현재 불법 마약 유통이라든지 의료용 마약 오남용 방지가 그 또한 부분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 식약처가 기획조사를 실시하여서 젤리, 초콜릿, 기호품을 가장한 해외 직구 상품에 대해서 대마를 포함한 마약류 성분을 대거 검출하였습니다.
네.
현행법상으로는 해외 직구 식품에 대한 안전관리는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비정기적으로 실시하는 기획조사 이외에는 단속할 수 있는 방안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처장님?
네, 의원님, 그 해외 직구식품에 대한 마약류 기획 조사는 굉장히 중요성을 생각하고 앞으로 정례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잘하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기획조사 같은 말씀은 비정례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기획조사도요, 법규를 조금 바뀌어가지고 매년 정기적으로 정례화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네. 네.
또 조금 전에 어떤 의원님이 질의해 주셨는데 해외 직구 식품에 대해서 검사라든지 정보 제공이라든지 실태 조사하는 그런 부분도 있었죠. 그 부분도 내용을 보시면은 전부 내용이 임의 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특히 마약류에 관련되는 해외 직구 식품에 대해서는 임의 규정이 아닌 저는 의무 조항으로 좀 바꿔줬으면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처장님의 의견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일단 식약처에서 정규화하는 형태는 그냥 정규화하는 게 아니라 매년 수입식품 유통관리계획이라는 걸 수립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수입식품 유통관리계획에 연초에 세울 때 그때 항상 구매검사를 정기화하도록 식약처의 규정이라든가 그런 쪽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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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하나는요. 지금 가정 내 마약류 수급 폐기 시범 사업을 하고 계시죠?
네.
네. 하고 있는데 이 부분도 저는 좀 원활하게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정약국에서 환자에게 마약류를 처방할 때 마약류 의약품에 대해서는 안내를 하고 또 남은 약품은 반납하도록 하죠. 네, 그러기 위해서 참여 약국을 한 100개 정도로 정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 효과가 굉장히 미미하니까 이 시범 사업을 좀 더 당초의 취지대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좀 더 국민들에게 홍보가 돼야 되고요. 또 자발적인 반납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 약국 참여하는 약국도 좀 더 많이 확대를 해서 저는 적극성도 높여야 된다고 보고요. 또 소정의 인센티브를 줘야 또 우리 환자들이든 우리 소비자들이 약을 갖고 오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더 디테일.
네, 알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예산이 작년에 25억을 했었는데 반영이 안 됐고 올해도 예산이 굉장히 조금 반영됐습니다. 그래서 이 예산 관련해서 의원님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서명옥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영석 의원.